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8장입니다. 10절부터 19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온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이제 우리가 그 앞부분에서 살펴봤던 대로 지혜가 큰 소리로 사람들을 부르는데 그것은 사람들이 어리석기 때문에 그렇죠. 미련해서 멸망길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몰라보죠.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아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쓸 텐데 그 심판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진노의 형벌을 받게 되고 영원히 멸망되는 거죠. 또 사람들은 이웃과 원수가 되어서 서로 싸우고 전쟁을 해요. 그래서 서로 물고 뜯어서 서로 멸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인간들은 어리석어서 스스로 멸망길을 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어리석은 인간들이 죽지 않고 살 길을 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부르는 거죠. 지혜가 사람들을 부르는 것입니다. 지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면 그는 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를 깨닫게 되죠. 그래서 그 죄 때문에 자신이 죽는 것을 깨달아 알고 죄를 미워하고 버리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게 되죠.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죠. 그 인생이 천국길, 생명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진실로 지혜는 사람을 살리죠. 그래서 지혜가 길모퉁이 사거리에서 길가에서 광장에서 사람들을 부르는 것입니다. 지혜는 진실로 사람을 살립니다. 그 지혜 자체가 복된 것이죠. 12절부터 16절에 보게 되니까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그 지식과 근신을 찾아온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그래서요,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거죠. 악을 미워하고 버리게 됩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올바르게 되는 거죠. 이 왕들이 올바르게 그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 사회의 지도자들이 올바르게 자기 본분을 행하는 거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기의 역할을 하게 될 때 올바르게 자기의 역할을 하게 되고 백성들을 복되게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을 복되게 하죠. 인간의 영혼과 육을 복되게 합니다. 가정을 복되게 하고 직장을 복되게 하고 나라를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사는 것은 금이나 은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은이나 금은 단지 우리의 손가락에 목에 이제 걸 뿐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영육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직장을 살리고 나라를 살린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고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은보다도 금보다도 진주보다도 더 지혜를 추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안타깝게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일들이 더 많죠. 오히려 은이나 금을 선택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주일을 지키며 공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하고 있습니까?
대개 우리는 우리의 여러 가지 것들을 물질이나 시간이나 그러한 힘이나 건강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죠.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을 과감하게 포기를 합니다. 주일날 예배드리는 것을 과감하게 포기를 해요. 물론 아프고 힘들 때에는 쉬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아프고 힘든 사람을 돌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그 중심이죠. 그래서 하나님보다도 정말 우리 자신이나 물질을 더 소중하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버리고 이 세상의 물질이라든지 이 세상의 사람을 의지하고 또 우리 자신의 그러한 영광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는 밤을 새고 먼 거리도 마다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금방 포기하고 금방 지치고 금방 지겨워하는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살도록 은혜를 내려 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17절에 보게 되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그래서요. 얼마나 복됩니까? 금보다 정금보다 그 무엇보다도 아주 존귀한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구하면 언제든지 그렇게 얻고 그 생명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 주신 거예요. 우리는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할 때 하나님이 성경에서 알려주신 모든 것에 대해서 아멘해야 됩니다. 또 성경에서 알려주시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겸손히 우리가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데까지 말하고 성경이 멈추는 데까지 이제 말하지 않는 것은 말하지 않아야 되죠. 성경이 가는 데까지 가고 성경이 멈추는 데서 멈춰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해야 되는데 오늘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할 때 어떻게 합니까? 다 자기 중심으로 자기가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하는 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목사가 설교를 할 때 그렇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설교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가 설교할 때 어떤 설교를 합니까? 나에게 감동이 되는 것을 설교합니다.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면 모든 그러한 감동되지 않는 말씀도 감동되지 않을지라도 설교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감동되는 것만 설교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감동되지 않는 본분은 평생 설교하지 않는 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금보다 정금보다 귀하고 소중한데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감동되는 것만 추구하는 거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내 마음에 감동되는 것만 들으려고 합니다. 내 마음에 감동되는 것이 그것만이 좋은 설교라는 그런 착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성경을 읽을 때에도 그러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이다 라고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고 읽어 나가다가 아, 내 마음에 감동되는 그 부분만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어렵고 힘들고 헌신하라 그리고 목숨을 내놓으라 그리고 고난을 받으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에 대해서는 별로 좋아하지 않죠. 그러니까 뭐 신년 새해에 하나님의 말씀을 뽑는 그러한 행사를 하잖아요. 그때에 정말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는 그러한 그 성구가 적힌 그러한 말씀 카드가 있나요? 그러지 않죠. 다 좋은 것들, 건강한 것들, 형통한 것들, 그러한 내용이 적힌 말씀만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내 뜻대로, 내 탐욕을 추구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 인간이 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우리의 죄를 드러나게 하며 그래서 우리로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명의 말씀, 그 지혜로운 말씀을 따라 살게 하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구원 얻는 지혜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을 금보다 은보다 소중히 여기고 더 온 힘을 다해 추구해야 됩니다. 추구하되 내 마음에 감동되는 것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든 말씀, 한 글자 한 글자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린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어떤 말씀도 우리가 놓치지 말고 또 우리가 하찮게 생각하지 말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든 말씀을 아멘으로 믿고 순종하는 생명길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생명의 말씀을 따라 아멘으로 믿고 순종하며 천국길 걸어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